우리 세형말좀 해봐 가지 말고 태연이 하해태이형아리하고자 오늘 태연이 하나 둘셋아 이거 진짜 형아 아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태연태이였고태입니다 세훈이님, 여기는 카메라인데, 카메라가 있네. 뭐 어, 얘기해주세요. 여기, <돈> 카메라. 자, 사님 언제까지 가서? 님 언제까지 끝내요 사장님, 사장님, 사장님. 사하님 사장님. 사장님, 사장님. 사장님, 사 사장님, 사장님. 사장님, 사 자! 훈아 생일 축하해 생일 <목소�> 축하해 나... 나... 야야야야 이이아불 붙겠어요 하하하하 네네네다 이제 앞에 여러분들 다같태 생일 축하 인사로 불러겠니다 하나 둘셋훈아 생일 축하해 자! 아, 손 소원. 밀었어요 네, 네. 와, 아, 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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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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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 안녕하세요 찍고 네. 있어요 네. 한마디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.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 생일 많이 생일 축하해주세요. 생일 많이 축하해주세요. 네. 구독과 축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 하나 둘, 둘 셋. 생일 축하